에스겔 팔 장. 우리가 바빌로니아 땅에 포로로 사로잡혀온 지 육 년째 되던 해에 유월 오일 그날 나 에스겔이 내 집에 앉아 있었고 유다의 장로들은 나를 찾아와 내 앞에 앉아 있었는데 바로 그때에 주 하나님의 권능의 손길이 나를 사로잡았다. 그때 내가 환상 가운데서 바라보니 불 모양과 같은 사람의 형상이 보였는데 그분의 허리 아래쪽 하반신의 모습은 불처럼 생겼고 그분의 허리 위쪽 상반신은 벌겋게 달아오른 쇠같이 환하게 빛나고 있었다. 그분은 손처럼 생긴 것을 내게로 쭉 뻗어 내 머리털을 움켜 잡으셨다. 그러자 주님의 영이 나를 하늘과 땅 사이로 쑥 들어 올리시더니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서 나를 예루살렘으로 데려가서 성전 안뜰의 북쪽 문 입구에 내려놓으셨다. 그런데 거기에는 하나님의 질투를 불러일으키는 질투의 우상이 세워져 있었다. 그리고 그곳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데 그 영광의 모습은 전에 내가 환상 중에 들판에서 보았던 모습과 똑같았다. 그분이 내게 말씀하셨다. 너 사람아, 이제 네 눈을 들어 북쪽을 보아라. 그래서 내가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니 제단으로 통하는 문의 북쪽 입구에 그 질투의 우상이 세워져 있었다. 주께서 내게 또 말씀하셨다. 너 사람아, 이스라엘 족속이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보고 있느냐? 저들은 이곳 성전에서 심히 가증스러운 짓을 행하여 나로 내 성소에서 멀리 떠나가게 하고 있다. 그러나 너는 이보다 더욱 가증스러운 일을 보게 될 것이다. 그러고서 그분은 나를 성전 뜰로 들어가는 문의 입구로 데려가셨다. 거기서 내가 보니 담벼락에 구멍이 나 있었다. 그분이 내게 말씀하셨다. 너 사람아, 이 담벼락을 뚫어보아라. 그래서 내가 그 담벼락을 뚫어보았더니 문이 하나 나타났다. 그분이 또 말씀하셨다. 너는 그 문 안으로 들어가서 사람들이 거기서 얼마나 가증스럽고 악한 짓을 하고 있는지 보아라. 내가 들어가서 둘러보니 온갖 종류의 곤충들과 혐오스러운 짐승들과 이스라엘 백성이 섬기는 모든 우상들이 벽 사방에 잔뜩 그려져 있었다.
그런데 그 벽의 우상들 앞에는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는 칠십 명의 장로들이 각자 손에 향로를 들고 서 있었는데 그들 가운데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도 보였다. 그들의 손에 들린 향로에서는 향 연기가 구름처럼 피어오르고 있었다. 그분이 내게 또 말씀하셨다. 너 사람아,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들이 저 어두운 곳 각각 그 우상의 방 안에서 무슨 짓들을 하고 있는지 보았느냐? 그들은 각각 자기들의 우상을 섬기면서 말하기를 주께서는 우리를 돌보지 않으시고 이 땅을 버리셨다 하는구나. 너는 이보다 더욱 역겨운 일, 곧 그들이 행하는 보다 혐오스러운 짓들을 보게 될 것이다. 그분은 또 나를 주의 성전으로 들어가는 북문 입구로 데려가셨다. 내가 보니 거기서는 여인들이 앉아서 담무스 신이 죽었다고 슬피 울고 있었다. 그분이 내게 말씀하셨다. 너 사람아, 네가 저 모습을 보았느냐? 너는 이보다 더욱 혐오스러운 짓을 보게 될 것이다. 그분은 또 나를 주의 성전 안뜰로 데려가셨다. 내가 보니 거기 주의 성전 입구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 대략 이십오 명쯤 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모두 주의 성전을 등진 채 얼굴을 동쪽으로 향하고 서서 떠오르는 태양을 향해 절을 하고 있었다. 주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너 사람아, 너는 저 모습을 보았느냐? 유다 족속이 여기서 행하고 있는 저 혐오스러운 짓거리를 어찌 사소한 일이라고 여길 수 있겠느냐? 저들은 지금껏 폭력으로 이 땅을 가득 채워 나의 분노를 계속 촉발시키고 있, 있었는데 이제는 심지어 태양을 숭배할 때 나뭇가지를 자신들의 코에 가져다 대는 아주 역겨운 짓까지 하고 있다. 그러므로 나도 오직 내 분노로서 저들에게 되갚을 것이니 저들을 아껴 소중히 다룬다거나 저들을 불쌍히 여겨 자비를 베푸는 일은 절대로 없을 것이다. 내가 내 분노를 쏟아붓는 그날 저들이 큰 소리로 내게 부르고 울부짖더라도 내가 결코 듣지 않을 것이다.
구 장. 그리고 그때 나는 그분이 큰 소리로 이렇게 외치시는 소리를 들었다. 예루살렘 성읍에 벌을 내릴 집행관들아, 너희는 각자 손에 사람을 죽이는 살상 무기를 들고 앞으로 나오라. 그러자 내가 보니 여섯 사람이 북쪽으로 향한 성전의 윗문길에서 달려 나오고 있는데 그들 각자의 손에는 사람을 죽이는 살상 무기가 들려 있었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은 가는 베옷을 입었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통을 차고 있었다. 그들이 성전 안뜰로 들어와서 청동 계단 곁에 섰다. 그러자 이제까지 법궤 위 그룹 사이에 머물러 있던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떠올라 성전의 문지방으로 옮겨갔다. 이때 주께서 그들 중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통을 찬 사람을 부르시더니 그에게 명령하시기를 너는 예루살렘 성읍을 두루 돌아다니면서 그곳 성읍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각양 혐오스러운 일들로 인해 깊이 탄식하며 슬피 울고 있는 자들의 이마에 표시를 하도록 하라 하셨다. 그리고 내가 듣는 데서 주께서는 그 남아있는 다른 다섯 사람들에게도 명령하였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저 사람을 뒤따라가서 예루살렘 성읍 안을 두루 돌아다니면서 사람을 쳐 죽여라. 닥치는 대로 마구 쳐 죽이되 조금도 불쌍히 여기지 말고 아무런 자비도 베풀지 마라. 늙은이든 젊은이든 처녀든 어린아이든 부녀든 아무도 가리지 말고 다 죽여라. 그러나 그 이마에 표시가 되어 있는 사람에게는 절대로 가까이 가지 마라. 자, 내 성전에서부터 시작하라 하시자 그들은 성전 앞에 있던 장로들부터 죽이기 시작했다. 주께서 또 그들에게 명하시기를 너희는 너희가 죽인 시체들로 성전의 모든 뜰을 가득 채워서 성전을 더럽혀라. 자, 가라. 가서 그대로 행하라 하시자 그들이 나가서 예루살렘 성읍 안을 두루 돌아다니면서 닥치는 대로 쳐 죽였다. 그들이 나가서 예루살렘 주민들을 쳐 죽이는 동안 나는 홀로 남게 되었다. 그때 나는 주 앞에 엎드려 크게 부르짖었다.
아, 주 하나님이시여, 주께서 이렇듯 예루살렘에 대해 격렬한 분노를 쏟아 부으시니 정녕 이스라엘 백성 중 마지막 한 사람까지도 다 멸절시킬 작정이십니까? 주께서 대답하셨다. 이스라엘 족속과 유다 족속의 죄가 너무나도 크고 무겁다. 보라, 이 땅은 피로 온통 물들었고 이 성읍에는 불의가 넘쳐나고 있다. 그런데도 그들은 말하기를 주께서 이 땅을 버리셨고 더 이상 쳐다보지도 않으신다 하는구나. 그러므로 나도 내 분노대로 행하여 그들을 조금도 불쌍히 여기지 않을 것이고 그들에게 아무런 자비도 베풀지 않겠다. 오직 그들이 저지른 행실대로 그들의 머리 위에 다 갚아줄 것이다. 바로 그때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통을 찬 사람이 예루살렘 성읍에서 돌아와 주께 보고했다. 주께서 제게 명령하신 대로 제가 그대로 다 실행했습니다. 십 장. 그때 내가 또 보니 그룹들의 머리 위쪽 천장 모양의 둥근 덮개 위에 사파이어 보석으로 만든 것 같은 보좌 모양 같은 것이 있었다. 하나님께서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명령하셨다. 너는 그룹 아래 있는 저 바퀴들 사이로 들어가서 네 손으로 활활 타오르고 있는 숯불들을 가득 움켜쥐고 나와 그것을 예루살렘 성읍 위에 흩뿌려라. 그러자 그 사람은 내가 보는 앞에서 그리로 들어갔다. 그 사람이 그룹 아래 있는 바퀴들 사이로 들어갈 때 그룹들은 성전의 오른쪽에 서 있었고 성전 안뜰에는 구름이 가득 차 있었다. 그때 주의 영광이 법궤의 그룹 사이에서 떠올라 성전 문지방 위로 옮겨갔다. 성전은 구름으로 온통 뒤덮여 있었고 성전 안뜰에는 주의 영광의 광채로 가득했다. 그룹들의 날개치는 소리는 성전 바깥들까지 우렁차게 들리는데 그 소리는 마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나는 음성과도 같았다. 그때 하나님께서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명령하셨다. 너는 바퀴들 사이, 곧 그룹들 사이에서 불을 가져가라. 그러자 그 사람은 바퀴들 사이로 들어가서 바퀴들 옆에 섰다.
그러자 그룹들 사이에서 그룹 하나가 손을 뻗어 그 그룹들 사이에 있는 불을 취하여 그 불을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의 손에 넘겨주니 그가 그 불을 받아들고 밖으로 나갔다. 이때 그룹들의 날개 아래에 사람의 손처럼 보이는 것이 나타났다. 내가 또 보니 그룹들 곁에 네 바퀴가 있는데 이 그룹 곁에 바퀴 하나가 있고 저 그룹 곁에 바퀴 하나가 있어 그렇게 그룹 하나에 바퀴 하나씩이 각각 있었다. 그리고 그 바퀴들의 모양은 황옥이 빛나는 것과 같았다. 그 바퀴들의 모양은 넷이 다 똑같았는데 마치 바퀴 안에 바퀴가 들어있는 것 같았다. 그룹들이 움직일 때는 사방 어디로 향하든지 돌지 않고 그대로 갈 수 있었는데 곧 방향을 틀지 않고 그 머리가 향하는 방향으로 곧장 갈 수 있었다. 또 그룹들의 바퀴 둘레에는 눈이 가득했는데 곧 그들의 온몸과 등과 손과 날개와 바퀴의 눈이 가득하였다. 내가 들으니 그 바퀴들의 이름은 도는 것이라 불렸다. 또 각 그룹마다 네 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었다. 첫 번째는 그룹의 얼굴이었고 두 번째는 사람의 얼굴이었으며 세 번째는 사자의 얼굴이었고 네 번째는 독수리의 얼굴이었다. 그때 그룹들이 위로 떠올랐는데 내가 보니 그들은 이전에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았던 바로 그 생물들이었다. 그룹들이 움직일 때는 바퀴들도 그들 곁에서 그룹들과 함께 움직였고 또 그룹들이 날개를 펴고 땅에서 위로 올라갈 때에도 바퀴들이 그들 곁을 떠나지 않고 그룹들과 함께 위로 올라갔다. 그룹들이 멈추면 바퀴들도 멈추었고 그룹들이 떠오르면 바퀴들도 함께 떠올랐다. 이처럼 그룹들과 바퀴들이 함께 움직인 것은 그 네 생물의 영이 바퀴들 속에 있기 때문이었다. 그때 주의 영광이 성전의 문지방을 떠나 다시 그룹들 위에 머물렀다. 그러자 내가 보는 앞에서 그룹들이 날개를 펼치고 땅에서 위로 올라가는데 그룹들이 위로 올라갈 때 바퀴들도 그들 곁에서 그들과 함께 위로 올라갔다. 위로 올라간 그들 그룹들은 주의 성전으로 들어가는 동문 입구에 머물렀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도 그들 위에 머물렀다.
이 그룹들은 이전에 내가 환상 중에 그발 강가에서 보았던 것인데 곧 이스라엘 하나님의 보좌 아래에 있던 바로 그 생물들이었다. 이제야 나는 그 생물들이 바로 이 그룹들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룹들은 각자 네 개의 얼굴과 네 개의 날개를 가지고 있었고 그들의 날개 아래에는 사람의 손 모양 같은 것이 있었다. 그들의 얼굴 모양은 이전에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았던 그 얼굴 모양과 똑같았고 전체적인 모습도 그러했다. 그룹들이 움직일 때는 각자 앞으로 똑바로 나아갔다. 십일 장. 그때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리셔서 주님의 성전 동쪽으로 향한 동문으로 데리고 가셨다. 거기서 내가 보니 그 문의 입구에 스물다섯 명이 모여 있었다. 그들 가운데 앗술의 아들 야아사냐와 브라야의 아들 블라댜도 보았는데 그들은 예루살렘 성읍의 지도자들이었다. 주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너 사람아, 내가 보고 있는 이 사람들은 마음속에 불의한 생각을 품고서 이 예루살렘 성읍에서 악한 일을 꾀하는 자들이다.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집들이 최근에야 건축되지 않았느냐? 그러므로 집을 다시 건축하려면 아직도 멀었다. 보라, 우리의 예루살렘 성읍은 가마솥 같이 견고하고 우리는 그 안에 든 소중한 고기와 같아서 이 성읍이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 줄 것이다 하는구나. 그러므로 너 사람아, 너는 그들을 쳐서 예언하고 그들을 꾸짖으며 예언하라. 그때에 주의 영이 내게 내려와 내게 말씀하셨다. 너는 그들에게 이렇게 선포하여라. 이르기를 주께서 말씀하신다. 이스라엘 족속아, 나는 너희가 무슨 말을 하고 무슨 생각을 마음속에 품고 있는지 다 알고 있다. 너희는 이 도성 예루살렘에서 많은 사람들을 죽였고 그들의 시체들로 거리마다 가득 채워 놓았다. 그러므로 나 주가 말한다. 너희가 죽여서 거리에 내던진 시체들이 그 고기요, 이 도성 예루살렘은 그 가마솥이 되겠지만, 그러나 너희는 가마솥 안의 고기가 절대로 아니다. 그것은 내가 너희를 그 가마솥에서 끄집어낼 것이기 때문이다. 나 주가 말한다. 너희가 두려워하는 것이 전쟁의 칼이므로 내가 그 칼을 너희에게 보낼 것이다.
내가 기필코 너희를 이 도성 예루살렘에서 끌어내어 낯선 이방 사람들의 손에 넘겨 너희를 징벌할 것이니 너희는 칼에 찔려 모두 죽게 될 것이다. 그날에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국경에서 심판할 것이니 그때서야 너희가 나를 주인 줄 알게 깨닫게 될 것이다. 그렇다. 이 예루살렘 도성은 너희에게 안전한 가마솥이 되어주지 않을 것이고 너희도 그 가마솥 안에 들어있는 소중한 고기가 되지 못할 것이다. 그날에 내가 너희를 예루살렘에서 끄집어내어 이스라엘 국경에서 가차없이 심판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때서야 너희가 나를 주인 줄 깨닫게 될 것이다. 참으로 너희는 내 규례를 따르지 않았고 내 율법도 지키지 않았다. 도리어 너희는 너희 주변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악한 관습대로 살아왔다 하여라. 내가 이 예언을 선포하고 있을 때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가 갑자기 쓰러져 죽었다. 그래서 나는 땅에 엎드려 큰 소리로 주께 부르짖었다. 아, 주 하나님이시여, 정녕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다 없애버리려고 하십니까? 주의 말씀이 내게 내렸다. 너 사람아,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이 포로가 되어 바빌로니아 땅에 끌려간 내 모든 형제, 곧 너희 형제와 친척과 이스라엘 온 족속을 두고 말하기를 그들은 주께로부터 아주 멀리 떨어진 곳에 있다. 그러므로 이 땅은 이제 우리에게 주어져 우리의 소유가 되었다 하는구나. 그러나 너는 그들에게 이렇게 선포하라. 이르기를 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비록 저들을 이 땅에서 멀리 쫓아내어 여러 이방 민족들 가운데와 문 나라들 사이에 흩어놓은 것은 사실이지만 저들이 쫓겨나 흩어져 있는 문 나라에서 내가 저들과 함께하여 잠시 저들을 위해 성소가 되어줄 것이다 하여라. 너는 또 그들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이르기를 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때가 이르면 내가 저들을 그 쫓겨나 있는 여러 민족들 가운데서 불러 모으고 그 흩어져 사는 문 나라들 가운데서 모아들여 저들을 다시 이 땅으로 데려와 저들에게 이스라엘 땅을 줄 것이다 하여라. 그러면 저들이 이 땅으로 다시 돌아와서 이 땅 가운데 있는 모든 보기 싫은 것들과 혐오스러운 우상들을 다 없애버릴 것이다. 그때에 나는 저들에게 새 마음을 주고 저들 속에 새 영을 불어넣을 것이다. 또 그들의 몸에서 돌같이 딱딱한 마음을 제거하고 그 대신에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을 심어주어 저들로 내 규례에 따라 살게 하고 또 내 율법을 지켜 행하게 할 것이니 그러면 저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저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 역겹고도 혐오스러운 우상에게 마음을 뺏겨 그것들을 계속 섬기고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내가 그들이 행한 모든 악한 행위대로 그들의 머리 위에 하나도 남김없이 다 갚아주겠다. 이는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그때의 그룹들이 그들의 날개를 펼치는데 바퀴들도 그들 곁에 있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도 그들 위에 있었다. 이윽고 주님의 영광이 예루살렘 성읍 가운데서 위로 떠올라 옮겨가더니 예루살렘 성읍 동편에 있는 산 위에 머물렀다. 그러자 주님의 영이 환상 가운데 나를 높이 들어올려 바빌로니아 땅에 있는 사로잡힌 자들, 곧 포로된 내 동족들에게로 데려다 주셨다. 그리고 지금껏 내가 본 환상이 내게서 떠나갔다. 나는 사로잡힌 자들, 곧 포로된 내 동족들에게 주께서 환상 가운데서 내게 보여주신 모든 일을 자세히 말해 주었다. 아멘. 신약전서 에베소서 일 장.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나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모든 신자들 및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신실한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모두에게 은혜와 평강을 내려주시기를 빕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시기 이전부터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없는 사람으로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자신의 깊으신 뜻에 따라 우리를 예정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자신의 자녀 삼으시기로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랑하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주신 자신의 크신 은혜와 영광을 찬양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에 따라 독생자 예수의 피를 통해 죄의 용서를 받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지혜와 총명을 아낌없이 주셔서 자신의 깊으신 뜻에 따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미리 세우신 자신의 비밀스러운 계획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 계획은 때가 차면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한데 모아 그리스도의 머리로 하여 하나로 다 통일시키는 것입니다. 또한 모든 것을 자신이 원하시는 뜻대로 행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미리 예정하신 자신의 계획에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상속자로 삼으셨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께 먼저 소망을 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의 말씀, 곧 여러분을 구원하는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를 믿었으므로 그에 대한 징표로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성령으로 여러분 각자를 도장 찍으셨습니다. 우리를 인친 이 성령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유업의 보증인이 되시는데 그것은 또한 하나님의 소유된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나도 주 예수에 대한 여러분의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여러분의 사랑의 소식을 전해 듣고 내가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을 항상 기억하고 또 여러분으로 인해 감사하는 마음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신 영광의 아버지께서 여러분에게 지혜와 계시의 성령을 주셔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더 잘 알 수 있도록 계속해서 간구할 것입니다. 나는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어떤 소망 때문에 여러분을 부르셨는지, 또 성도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유업이 얼마나 풍성한지, 그리고 믿는 자들인 우리 속에서 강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이 얼마나 큰지를 여러분이 깨닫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진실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 크신 능력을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고 그를 하늘에 있는 자기 보좌의 오른쪽에 앉히셔서 모든 권력과 권세와 권능과 주권 위에 또 지금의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장차 오는 세상에서의 모든 이름들 위에 단연 뛰어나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그리스도의 발 밑에 두셔서 굴복시키셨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습니다. 따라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모든 방식으로 모든 것을 넘치도록 채우시는 그리스도의 온전함입니다. 아멘.